작년 겨울, 그러니까 올해 1월 3일부터 딱 두 달 좀 넘게 찍었는데 영하 17도인 날이에요, 저 날이.
올겨울, 그죠?
근데 이제 저 동네가 비어있는 동네라 온기가 아예 없으니까 더 추웠고, 그리고 달려야 되는데 이제 왜 몸이 얼면 약간 담이 오는 이제 그런 나이가 돼서.
네? 없죠. 아니, 근육이 경직이 되죠. 날이 추우니까.
네.
예.
그래서 이렇게 엎어진 다음에 뒤를 딱 돌아봐야 되는데 그 뒤 돌아본 걸로 한 3일 동안 막 담이 와서 되게 힘들어하고 스태프들한테 미안하다, 계속 미안하다, 왜 이렇게 몸이 내 맘대로 안 움직이는지 모르겠다, 뭐. 근데 다들 추웠고 그런 날은 정말 조금만 잘못해도 삐끗하고 막 그런 날이더라고요.
큰일 나죠. 예.
그래서 힘들었던 거는 이제 춥고 달리고 엎어지고 그런 거였고,
분명히 어떤 사연이 있어서 저렇게 달리는 건데 엄청난 사연인가 봐요. 저렇게 계속 뛰고 또 뛰고.
이제 도망가는 거죠. 이제 누가 쫓아오니까 그 놈이랑 긴가민가하게 마주쳤는데 그 놈이 이상하게 저를 쫓아오니까 이제 제가 도망가는 건데, 아, 진짜 추웠어요, 저날. 예, 스태프들도 힘들었고.
정말 추운 날 도망가는.
네.
예, 좋습니다. 저 지금 얼굴도 약간 하얗게 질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
네, 그렇지만 저희 영화가 친절한 건 요즘 세대를 반영해서 패딩을 입고 <laughs> 저희 모든 배우가 롱패딩을 입어요, 영화 내내.
네.
네. <laughs>
이게 다행인지 어쩐지, 그죠? 예.
네.
자, 그렇다면 우리 김.